여러분, 이것을 공부하는 사람이 지금 몇 학년인지는 모르겠지만 좀 똘똘한 애들 같은 경우는 한 초등학교 사, 오, 육 학년 정도 될 거고, 어, 보통 애들 같으면 한 중학교 일 학년, 일 학년 정도 보통 수준이면, 그리고 좀 못하는 수준이다 하면 중, 중학교 뭐 이, 삼 학년 어, 또 되겠지. 아니면 정말 못하는 수준이고 중학교 때 공부를 안 했다 싶은 애들은 뭐 고등학생일 수도 있겠고, 아니면은 뭐 그거보다 더 위에, 그래서 뭐 나이 들어서 공부 좀 다시 해보고 싶은 이 모든 사람들을 위한 책이고, 나는 월, 화, 수, 목, 금 매일 네 장씩 이거 나갈 거거든. 그러니까 이것을 따라오면 적어도 일 년 후, 정확히 일 년 후에는 아, 고등부 모의고사 일 학년, 고등 모의고사 일 학년 정도는 풀 수 있을 거야. 그런데 이거 하루에 네 장씩 나는 매일 올릴 거거든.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근데 이거 정말 어려워. 그러니까 한 번, 공부는 한 번에 왕창 하는 게 훨씬 쉬워. 매일매일 계속하는 것보다. 생각을 해봐. 내일 당장 수학 시험이 있어도 오늘 이걸 할 자신이 있어? 아무튼 어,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은 저와 함께 시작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내가 진짜 옆에서 가르치는 것처럼 이거 하면서 뭐 잔소리도 하고 그럴 텐데, 아무튼 뭐 나는 뭐 여러 가지 뭐 기구나 뭐 이런 걸 사용할 줄을 몰라서 그냥 이렇게 하는데, 아무튼 뭐 이거를 나와 함께 공부를 하고 싶은 사람들은 책은 사야겠지, 책은. 어, 주니어 리딩 튜터 레벨 원. 어, 책은 사야겠지, 책은. 책을 사고, 어, 자기 책을 보면서 내 거는 뭐 오디오북처럼 그런 식으로 들으면서 공부, 공부를 해 주시길 바라고, 좀 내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빨간 줄로 이렇게 쳤어요. 어, 그러니까 자기 본인의 책을 보면서 이것을 나와 함께 공부를 하고, 그 대신 옆에 있는 답은 본인이 풀고 본인이 맞춰요. 음, 거기까지 해줄 생각은 없으니까 나는 본문, 음, 본문 설명만 해줄 예정이에요. 그리고, 어, 단어 이것을 한번 물어봐 줄 예정이에요. 준비됐습니까? 예, 한번 오늘 역사적인 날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 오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Do you like eggs? 이거 너무 쉽지? 넌 달걀 좋아하니? Many people do. 많은 사람들이 그렇다. 여기서 do는 뭘 말하냐면 대동사라고 해. 대신, 음, 대신 말해주는 동사야. 여기서 무엇을 do는 무엇을 지칭하냐면 어, 많은 사람들은 그렇다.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 그러니까 그렇다는 의미는 뭐야? 바로 like eggs. 많은 사람들은 어, 계란을 좋아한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을 두, 아, 이런 것을 대, 대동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do는 like eggs를 지칭하는 말이에요. And they are found in many of the food. 그리고 그것들은 발견이 되어진다. be동사 플러스 피피. 수동태지, 수동태. 수동태의 기본형. 주어 be동사 플러스 피피. 그리고 그것들은 발견되어진다. 여기서 말하는 그것들은 뭐야? 당연히 eggs. 어, 게, 계란들이 되겠지. 그것들은 발견이 되어진다. 어디서? In many of the foods. 많은 음식들 속에서. 어떤 음식들? We eat. 우리가 먹는. 여기서 자세히는 말하지 않겠지만 어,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절이 나오잖아. 그럴 때는 이 주어 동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로 한번 해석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food가 있잖아. food, foods. 그런데 we eat가 foods를 꾸며주는 거거든. 음. 그래서 우리가 먹는 음식들 뭐 이런 말이거든. 많은 종류의 음식들 뭐 이런 말이야. 그래서 이런 것을 어, 해석을 할 때 이게 뭐 뭐다 이거는 몰라도 어떤 명사 다음에, 원래는 어떤 명사 다음에 뭐 동사가 나온다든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떤 뭐 명사 다음에 뜬금없이 주어 동사 이렇게 절이 나온단 말이야. 그럴 때는 뭐다? 아, 이게 뒤에 나오는 절이 앞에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그것을 이제 관계대명사 절이라고 하는데 그 용어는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고 아무튼 그런 기능이 있다라는 것을 알아도. Now, however, 지금 그러나 there's a new egg product. Product는 제품이잖아. 새로운 계란 제품이 있습니다. That doesn't contain any eggs. 그 어떠한 계란도 포함하지 않은. 이것도 마찬가지. That 이하가 앞에 있는 egg product, a new egg product를 꾸며주고 있는 관계 대명사 절이에요. 알아두시고요. 어, A로 가면 yet it looks like looks just like scrambled eggs. 그러나 그것은 scrambled egg처럼 보인다. 뭐뭐처럼 보인다. When it is cooked. 그것이 요리되어졌을 때. 여기서 when은 언제라는 말이 아닌 접속사 when, 뭐뭐 할 때라고, 라고 해석이 되고 여기서도 끊임없이 수동형이 계속 나와. When it is cooked. 그것이 요리되어질 때. 이렇게. 그 다음에 B번. It is a yellow liquid. 그것은 노란색 액체다. 액상으로 된 것이다. Made from beans. 콩으로 만들어진. 어, 그것은 콩으로 만들어진 노란 액체래. C번 It also tastes a lot like scrambled eggs. 그것은 또한 어, taste 어, 맛, 맛이 난다. 어, 많은 맛이 난다. 뭐처럼 맛이 나? 꽤 어떤 맛이 나? scrambled egg 같은 맛이 난다. 이것을 어떻게 배열을 할 것인가? 이거를 이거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국어적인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사실 영어를 잘하려면 국어를 잘하는 애들, 어렸을 때서부터 책을 많이 읽었던 애들이 정말 이런 걸 잘해. 그런데 단어 알고 다 알지만 책을 많이 안 읽어봤던 애들은 이걸 어떻게 배열할지를 생각을 못해. 어, 생각을 해보자, 다시. 여기서 뭐래? 어, 계란 좋아하니? 그러면서 우리가 먹는 많은 음식들이, 어, 어, 음식들 속에서 어, 발견이 되어진다. 뭐가? 계란이. 그런데 이제는 계란을 포함하지 않은 새로운 어, 계란 제품이 나왔대잖아. 그리고 나서 어떤 게 될까? 새로운 계란 제품이 나왔다. 그 다음에 뭐가 나오겠냐고. 그러나 그것은 뭐 scrambled egg처럼 보인다일까? 아니면 그것은 콩으로 만들어진 노란 액상, 액상이다. 이걸까? 아니면 그것은 또한 많은 맛이 난다. 뭐처럼 맛이 난다? Scrambled egg 같은 마, 어, 맛이 많이 난다. 이게 어, 무엇일까? 당연히 그러나, 그러나가 뜬금없이 왜 나오니 여기에? A에 그러나 뭐가 그러나야? 어, egg를 포함하지 하고 있지 않은 어, 계란 제품에 대하, 대해서 말하는 건데 뭐가 그러나야? 바로 뭐가 될까? B 정도가 들어가야겠지. B 정도. 또한 C가 왜 안 되냐면 그것은 또한 뭘 그것은 또한이야. 앞에 무슨 그 egg product에 대해서 무슨 얘기를 한 줄 하고 나면 그것은 또한 뭐 scrambled egg처럼 그런 맛이 많이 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그 egg product에 대해서 알고 있니? 새로운 그런 제품이 나왔다? 그리고 이제 소개하는 단계인데 그것은 또한 맛이 난다. 이런 식으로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 음. 그래서 이런 거를 잘 배열하는 연습을 해보자. 이것은 굉장히 쉬운 교재로 나왔지만 어, 이것은 어, 수능 모의고사의 아주 쉬운 버전이다. 그래서 나는 이 책을 좋아한다니까. 아무튼 이것은 여러분이 머리를 짜내서 어, 공부를 해 보도록 하시고요. Most people can't tell the difference. Tell the difference. 구분을 하다라는 말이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구분을 하지 못한다. It, it can also be used. 또, 또 수동태가 또 나오지. 이것은 조동사의 수동태. 조동사는 조동사 be, P P 구문이야. It can also be used. 그것은 어, 또한 어, 뭐야, 사용되어진다. Instead of eggs. 뭐 대신에? 계란 대신에. In baked product. 음, baked product에. Such as, such as를 한 단어로 말하면 뭐가 될까? Like가 되겠지. 예를 들면 bread and cake. Bread와 cake 같은 baked product에 어, 계란 대신 사용이 되어진다. Unfortunately, 어, 뭐야, 불행하게도 the beans, 어떤 bean, bean은 bean인데 어떤 bean, used to make the product. 그 product를 만드는데 사용되어지는 beans, 주어가 the beans야. 그 다음에 여기에 동사가 aren't야. 그리고 used to make the product가 beans를 꾸며주고 있어. 그래서 그 콩들, 어떤 콩들, 그 제품을 만드는데 사용되어지는 콩, 콩들은 aren't organic. 유기농이 아니다. 응, 유기농이 아니야. However, 그러나 the company says that 그 회사는 말한다. 뭐라고 말해? The product is still environmentally friendly. 이런 단어 잘 알아둬야겠지. 음. 그 company는 말한다. 뭐라고 말해? 그 회사는 말한다. 그 제품은 여전히 환경 친화적이라고. This is because 이것은 왜냐하면 bean farms use less water and energy. Bean farms는 훨씬 더 적은 어, water와 에너지를 사용하기 때문이다. 뭐보다? Than chicken farms. Chicken farm보다. 어, 여기에는 단어들을 내가 몇 개 물어볼게. 어, 내가 영어를 말하면 그것이 무슨 뜻인지만 이 초 안에 대답하기 바래. 아, 마, 만약에 이 단어를 모르겠으면 잠시 이것을 stop하고 이 단어를 공부해. 그리고 나서 어, 내가 물어봐 줄 테니까 그때 대답을 하면, 하면 되는 거야. 시작하겠다. Product. 제품이죠. Contain. 함유하다. 그래. Instead of. 뭐뭐 대신에. 잘했어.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아니면 유감스럽게도. Environmentally friendly. 환경 친화적인. 아주 잘했어. Artificial. 인공의, natural의 반대말이지.
그 다음에 음, 뭐 없네요. 예, 아무튼 어, 그리고 나서 어, 문제를 풀어 봅시다. 그리고 답은 알아서 맞춰라.